방탄소년단 지민이 코로나 확진이라는 안타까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소속사 하이브에서는 설 연휴의 시작인 31일 지민의 건강 상태와 관련한 메시지를 전해왔습니다. 하이브의 공지에 따르면 지민은 30일 인후통 증세와 함께 급작스러운 복통을 느껴 인근 병원 응급실에 방문했다고 합니다. 그 뒤 코로나 검사와 함께 정밀 검사를 실시한 결과 코로나19 확진 판정과 함께 급성 충수염 진단을 받고 수술이 필요하다는 병원 측의 입장에 따라 31일 새벽 수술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결과적으로 현재 지민은 코로나19에 감염된 상태임과 동시에 급성 충수염 수술 후 회복 중인 상태인 것인데요. 경미한 인후통 증상은 여전하지만 호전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전파력이 있는 기간 동안 다른 멤버들과의 접촉은 없었다고 밝혔는데요. 하이브 측은 아티스트의 건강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을 들은 방탄소년단의 팬들은 빅히트에서 공지를 세세하게 써줘서 그래도 안심이 된다. 그래도 한국이라 바로 병원을 가서 다행이다. 지민이가 아프다니까 입맛도 다 사라진다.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키워드로는 맹장수술, 코로나 확진, 맹장염 수술, 건강한 모습, 우리 지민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Get Well Soon 지민, We Love You 지민 등으로 지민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방탄소년단은 작년 슈가를 시작으로 진, RM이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바 있으며 슈가와 RM은 특이 증상이 없었지만 진은 미열 증상이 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방탄소년단은 두 번째 장기 휴가를 즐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새 멤버를 포함해 지민의 코로나 확진 판정으로 연기되거나 취소된 스케줄은 없다고 합니다.